안녕하세요, 잭팟 여러분. 오늘은 주말입니다. 금요일이고요. <clears throat> 인생이 참 알 수 없는 게 오늘 아침에 일어났을 때 컨디션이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뭔가 오늘 루틴을 하면서 생산적으로 효율적이게 잘할 수 있겠다 생각했는데 막상 독서를 하고 책을 읽다 보니까 뭔가 뇌가 정지된 느낌? 과부하가 걸린 그런 느낌 같은 게 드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날도 있는 것 아닌가? 그럴 수 있지. 그러면서 최대한 그냥 기계적으로 빨리 루틴을 끝내고 운동 갔다 와서 휴식을 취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인생은 참 알 수 없는 것 같아요. 어제 그 배움처럼 뭔가 안 될 때 억지로 조바심 내지 말고 아둥바둥하지 말고 잘하려고 하지 말고 그때는 그냥 놓아주는 게, 힘을 빼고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필요한 것 같고, 그리고 정말 신기한 게 오늘 아침에는 눈을 뜨자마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아, 너무 내가 하루를 보내면서 내가 내 계획에 맞춰서 맞추려고 하지 말자. 뭔가 세상이 주는 선물을 그대로 좀 받아들여보자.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다. 이런 좀 생각을 하면서 강박에서 벗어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눈을 뜨자마자 <laughs> 드는 거예요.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? 아침에 눈을 떴을 때 그렇게 깊은 생각은 하지 않거든요, 사실은. 이런 좀 무작위적인 생각들이 막 떠오르는데 오늘은 좀 신기하더라고요. 어쨌든 그래서 지금 최대한 너무 애쓰지 말고 간단하게 루틴을 하고 빨리 운동하고 갔다 와서 조금 쉬려고 하고 있습니다. 금요일이고 주말이니까 사실 방학이라서 주말에 개념은 없지만 그래도 뭔가 주말은 좀 설레이는 그런 감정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오늘 한번 얘기하고 싶은 부분은 침묵은 금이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항상 느끼는 거지만 누군가 대화를 할 때 사실은 매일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책을 읽을 때도 눈으로만 읽는 게 아니라 입으로도 읽는 게 좀 대화를 할 때 내가 얘기하고 싶은 부분만 간결하고 명확하게 전달하고 싶은 그 능력을 기르기 위해서거든요. 그게 그냥 제가 원해요. 제가 좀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목표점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열심히 훈련하고 있는데 제가 어느 날 느낀 게 뭐였냐면, 아, 내가 말을 줄여야 되겠구나. 내 말이 너무 장황하다. 그리고 항상 좀 느끼는 게 뭐냐면, 말이 많아지잖아요. 그러면 사람은 실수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또 예전에는 이 대화의 기술 이런 것에 대해서 책도 정말 많이 보고 영상도 많이 봤어요. 근데 그렇게 방대한 정보나 기술들을 익히는 게 도움은 되었어요. 도움이 되었는데 마지막에 결론에 이르는 건, 아, 진정한 대화의 기술은 기술을 부리지 않는 것이다. 이걸 알게 되었어요. 그래서 그 사람과 대화할 때 내 마음가짐 자체가, 아, 나는 이 사람의 하는 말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고 진정으로 들을 준비, 그냥 듣는 척, 그런 모양새를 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들을 준비가 되어 있고 나는 이 사람과 감정을 일치시키는 공감할 준비가 되어 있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그 대화에 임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. 왜냐면 사람이라는 게 제가 이렇게 저를 관찰해 보니까 결국은 제 마음의 자세가 몸의 자세더라고요. 그래서 내 마음의 자세가, 내 마음 자체가 진심으로 들으려고 하면 이 몸도 내가 의도, 기술적인 부분, 의도한 부분 혹은 기술적으로 배운 부분이 아니라 자연적으로 몸의 자세가, 아, 나는 이 사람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있다. 그리고 공감하고 있다. 라는 것이 자연스럽게 표현되고 그 상대방 또한 그걸 귀신같이 알아차린다라는 거죠. 네, 그래서 항상 좀 마음을 다 잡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냥 기술을 익히는 것이 아니라 그게 참 중요하구나라는 것도 알게 되었고, 사랑을 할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제가 이 사랑은 뭐지? 연애는 뭐지? 막 이런 깊은 고뇌에 빠졌던 적이 있었거든요. 도대체 사랑은 무엇일까? 이러면서, 그러면서 기술을 많이 배웠던 적도 있었어요. 저는 이제 기술이라고 하면 심리학 공부를 한 거겠죠. 그래서 남자의 심리는 무엇인가? 그들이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? 막 이런 것들을 좀 알다 보니까 정말 그때 재밌었어요. 그런 기술들을 익히고 남자에 대해서 알아가는 그 과정들이. 근데 지금 얻은 결론은, 마지막 결론은 진정한 사랑의 기술은 기술을 부리지 않는 것이다. 네, 기술을 부리지 않고 내 마음 진심을 다해서 사랑하고 그리고 표현하는 것도 중요하고 항상 진심과 진정성을 가지고 있는 것. 그게 정말 최고의 강력한 힘이구나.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이게 정말 강력한 힘인 것 같아요.
그런 거 보면 이 세상의 진리는 하나로 일맥상통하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사업 같은 부분에서도 기술을 익혀야 된다라고 하지만 결국은 정말 세계적으로 성공한 사업가들이 말씀하시는 건 결국 사업이라는 것도 계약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인간과 인간관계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사람에게 얼마나 신뢰감을 주고 진심과 진정성을 다해서 그 계약을 하려고 하는지, 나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. 그렇게 요즘 제가 이걸 배운 지는 며칠 전이었거든요. 그래서 와, 진짜 이 세상에 모든 강력한 힘과 진리는 일맥상통하구나, 세상에 진리라는 건 있구나, 원칙이라는 건 있구나, 이런 걸 좀 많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항상 얘기하시는 게 모든 사람이 아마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하나는 그 사람의 마음을 진심으로 들어주면서 공감하면서 경청하는 것. 그 경청을 하기 위해서는 이게 침묵이 필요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침묵 훈련을 한번 해봤거든요. 생각보다 너무 어려운 거예요. 네, 이 침묵을 한다는 게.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로 활용하고 있는 기술은 항상 누군가 대화할 때, 학교 수업에도 마찬가지예요. 왜냐면은 학교 수업에 항상 좀 논쟁을 하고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들이 많아서 항상 학교 수업을 할 때 침묵한다. 오늘은 침묵 훈련을 실행한다라는 마음가짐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. 누군가 대화할 때도 침묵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연인 관계는 그렇게 되지 않는 것 같아요. 연인 관계 대화할 때는 제가 애교가 많은 편이라서 이런저런 얘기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그때는 아, 나 오늘 침묵하려고 한다 이런 적은 한 번도 없었는 것 같네요. 생각을 해보니까. 어쨌든 <laughs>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날 침묵 훈련한다 그러면은 조금 제가 제 말을 자제할 수 있더라고요. 내가 아무리 오늘은 침묵 훈련한다, 최대한 말을 하지 않을 거다라고 해도 말은 하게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도 그나마 그날 밤에 좀 <clears throat> 마음에 걸리는 거 없이 편안하게 잘 수 있다라는 것도 알게 되었고, 아무리 말을 잘하는 달변가도 유튜브 영상 같은 데서 보면은 항상 집에 와서 이불킥 할 때가 자기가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감정적으로 흥분돼서 말을 많이 했을 때라고 합니다. 인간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말이 많아지면 실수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오늘 한번 나는 누군가 대화를 할 때 경청하고 있는지, 경청하기 위해서 내 말을 정말 잘 전달하기 위해서, 나의 마음을 잘 전달하기 위해서 한번 하루라도 누군가 대화할 때, 아, 나는 오늘 한번 침묵 훈련을 해보겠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한번 실천해보세요. 그게 정말 쉽지는 않을 거예요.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좀 더 내가 나의 내뱉는 말들을 통제할 수 있는 그 힘은 생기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또 이렇게 일주일이 다 끝난 건 아니죠. 오늘 금요일이니까, 주말이니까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, 그러면은 우리는 내일 만나요.